10월 11일 토요일.
10월 11일 토요일.
하나님만 예배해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사도행전 14장 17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때를 따라
때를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는 등
열매를 맺게 하시는 등
여러분에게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을
먹을 것을 풍성히 주시고
풍성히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을
기쁨을 가득 채워 주셨습니다.
가득 채워 주셨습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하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잘 알고 풍성히
풍성히 가득 채워주세요.
가득 채워주세요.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우상을 따르게 돼요.
우상을 따르게 돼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나에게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로 해요.
예배하기로 해요.
하나님, 언제나 저에게
하나님, 언제나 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셔서
가장 좋은 것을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찾지 않고
다른 우상을 찾지 않고 하나님만을 예배할게요.
하나님만을 예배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